안녕하세요, TeamScrap입니다. 오늘은 실제 고물상에서의 고철의 모습과 고철 가격 등에 대해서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약간은 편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이나 의견이 있으니 여러분들의 다른 생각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고철은 보통 생철, 중량 AB, 경량 AB, 분철 등으로 나뉩니다. 보통 생철의 가치가 가장 높고 그 다음은 중량, 다음은 경량 순서로 가치가 매겨지죠. 이 중에서도 원형 그대로 사용이 가능한 고철들은 가치가 훨씬 높죠. 빔이나 철근, 파이프, 철판 같은 것들 중에 다시 쓰기에 무리가 없을 정도의 외형이면 신재만큼은 아니지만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녹이 심하거나 추가 가공이 필요하다거나 불을 먹었으면 가격이 낮아지는 건 당연하죠. 중상 정도의 규모에서 매입하는 고철의 단가는 킬로그램당 생철은 370원에서 400원 정도, 중량 A는 320원에서 370원 정도, 경량 A는 230원에서 270원 정도입니다. 단가는 지역, 물량, 운반비용, 협상 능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생각보다 큰 영향을 주는 게 협상 능력이죠. 얼마나 잘 파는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물량이 되거나 꾸준히 매각을 하신다면 여러 곳에 네고를 해보시는 게 좋고, 너무 가까운 거래처들보다는 조금 떨어진 곳들을 알아보는 게 단가에 유리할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보통 고물상 사장님들은 근처 사장님들과 친하게 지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보통 일상에서 고물상이 뭘 팔 일은 드물겠지만 난 뭐 하나 꼭 팔아봐야겠다 생각하신다면 안 쓰는 컴퓨터 케이스를 뜯거나 전자레인지를 통째로 들고 가져가 보시면 됩니다. 컴퓨터 메인보드나 그래픽카드는 킬로그램당 6,500원 이상은 받으니 일단 두시고 케이스만 가져가 보시는 거죠. 이렇게 가져가면 요즘 기준으로 270원 정도 받으실 겁니다. 아까 얘기한 고철 가격이랑은 다른데 하실 수도 있는데 고물상에서 매입하는 단가랑 중상이나 대상이 매입하는 단가는 다르기 때문이죠. 이전 영상에서 고철업계의 힘든 상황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단가가 꽤 많이 떨어졌죠. 많은 분들이 고철 가격이 내려가면 왜 고물상이 힘들어지는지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애초에 고철 가격은 왜 오르내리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수집상들의 경우 단가 하락은 곧 매출 하락과 직결되는 문제라 힘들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중간 고물상의 경우는 단가가 낮아지면 구매가도 낮추니까 손해가 덜할 것이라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세가 내려가는 건 제강사들의 고철 재고가 너무 많이 쌓였거나 생산을 줄여서 더 필요가 없거나 해서 수요가 줄었을 때 제강사들이 구매 단가를 낮춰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여러 제강사들이 있고 각자의 구매 단가가 있는데 어떤 한 제강사가 단가를 낮추면 구매하는 양이 자연스럽게 줄겠죠. 요즘처럼 제강업계 전체의 수요가 줄어들면 아예 시세가 내려가는 겁니다. 이러면 고물상 재고의 가치도 낮아지게 됩니다. 특히 재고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타격이 크죠. 수요가 줄었으니 재고 처리가 잘 안되면서 녹쓰는 경우도 있고 매입 단가보다 더 싸게 팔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전체 수요가 줄었으니 중간 고물상들의 판로도 줄어들고 회전도 느려지고 현금 흐름이 막히게 될 수 있죠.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 수집상 매입 단가를 내리면 거래처들이 이탈하는 경우도 생기고 무엇보다 1톤 수거상이나 개인 판매자들의 공급이 줄어들게 됩니다. 양질의 공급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럼 고철 가격을 대략적으로 예측해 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표로 삼을 만한 가장 중요한 변수는 세계의 경제 상황, 국제유가, 국제 원자재 가격, 국내 경제 상황 4가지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세계 경기는 다른 나라의 재활용품 수입 수요, 제강사의 수출 실적 등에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크고 글로벌한 지표죠. 국제유가는 수입되는 철 스크랩의 선박 운반 비용과 관련되기 때문에 수입산 철의 가격 경쟁력에 영향을 미치죠. 물론 플라스틱 재활용품 쪽에 더 큰 영향을 미치기는 하지만 그건 나중에 다뤄보겠습니다. 국내 경기는 고철의 수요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만 상대적으로 고철이나 재활용품의 배출에는 영향이 적거나 늦게 옵니다. 필수적인 것들은 써야 하니까요. 집에 TV나 컴퓨터나 전자레인지 같은 게 고장나면 바꿔야지 별 수 있나요? 여기서 버려진 가전은 고물상으로 옵니다. 불황이어도 꼭 써야 되는 게 있다 보니 상대적으로 수요에 비해 공급이 영향을 덜 받게 되고 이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는 것이죠. 이 네 가지를 종합해보면 고철 가격의 추이를 대략적으로나마 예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지금은 세계 경기, 국내 경기가 안 좋은 편이고 국제 유가는 중간쯤, 국제 원자재는 비싼 편입니다만 미국발 50% 관세 등의 영향이 있죠. 크게 봤을 때 고철 가격의 약세가 쉽게 회복되기는 어려울 것이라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재고를 줄이고 현금 회전을 빠르게 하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앞으로 또 다루었으면 하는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